우키는티비.
오늘 소개할 앱은 Hair Salon Me입니다. 헤어, 머리죠. 살롱, 미용실, me, 나란 뜻이죠. 내 머리를 만져라, 대략 그런 뜻입니다. 이 앱은 어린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재미있는 교육용 앱입니다. 혹시 지금 미용실에 가기 전에 머리를 한번 손질을 해보고 싶다면 이 앱 한번 만져보시길 바라겠는데요. Hair Salon Me는 교육용 앱으로서 유명한 토카보카에서 제작된 앱입니다. 헤어샵에서 할 수 있는 기능들은 전부 제공이 된다고 보면 되는데요. 우선 Hair Salon Me의 주인공들을 골라야 합니다. 사진을 직접 촬영할 수도 있고요. 혹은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실제 얼굴을 가져다 놓고 본격적인 장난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단을 보면 좌우로 움직이면 메뉴가 넘어갑니다. 우선 깔끔함을 위해서 샴푸를 해야겠죠? 그리고 물로 헹궈냅니다. 그 다음엔 드라이를 해야겠죠? 염색도 하고 머리도 피고 꼬우고 파마도 하고 머리에 할 수 있는 장난질은 전부 다 가능합니다. 머리카락을 자를 수도 있고요. 다시 기를 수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 꾸몄다고 싶으면 사진을 촬영할 수가 있는데요. 없어 보이지만 나름대로 옷도 갈아입을 수가 있습니다. 안경과 모자로 더 멋지게 꾸밀 수가 있기도 하죠. 이렇게 완성이 되면 마지막엔 인증샷으로 찰칵! 어때요? 쉬우면서 참 재밌겠죠? 얼굴 표정이 변화가 되기 때문에 만지면서도 더욱더 재밌는 이 헤어살롱미는요. 안드로이드는 천 원, 아이오에스는 삼 점 이구 달러, 한국 돈으로 한 삼천오륙백 원 정도 할 겁니다. 유료 앱이라고 실망스러워서 구매를 망설이는 분도 있겠지만 우리 꼬꼬마 친구들이 재밌게 만질 수 있는 앱이라면 이 정도 유료 앱은 살만한 가치가 있겠죠? 스타일이 넘치는 헤어스타일을 만들어보고 싶다면 망설이지 말고 지금 당장 다운로드 하세요. 이상 우키는티비 Hair Salon Me 앱 리뷰였습니다. 구독 버튼은 꼭 한번 클릭해주세요.
웃기는 티비.